안녕하세요. 모델 송아입니다. 제가 오늘 특별한 스킨케어를 했는데 뭔가 좀 달라 보이나요? LED 마스크 썼나? 아니죠. 아닙니다. 레이저 시술했나? 사실은 저만 아는 비밀인데, 짜잔! 뮬리는 60배 확대 카메라로 피부를 촬영할 수 있어요. 이 하얀 부분이 피부에 맞닿으면 플라즈마 마사지를 할 수 있어요. 플라즈마는 피부의 진피층까지 화장품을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매일 10분 스킨케어 전하면 피부가 아주 끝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요 그립감 정말 편해 보이죠? 요 작은 뮬리가 피부 진단부터 관리까지 한 번에 싹 가능하고요. 또 색상이며 디자인이 얼마나 세련됐는지 요즘 다들 궁금해하는 제 인싸템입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, 다음에 또 만나요.